지금 서울 갈 짐을 싸는데요. 난장판이에요. 첫 출근길. 지금은 신입 직원이 들어야 하는 교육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벌써 입사 2주 차예요. 아직까지는 큰 스트레스 없이 잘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laughs>
고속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벌써 시간이 흘러 흘러 3주차까지 끝냈어요. 시간이 진짜 빠르죠. 그때그때 감정을 좀 기록하고 싶었는데 기록할 장소도 없고 그리고 병원에서는 밝히면 안 되는 게 많다 보니까 그냥 조심스러워서 잘 안 남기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제 근황을 얘기해보자면 저는 그냥 그럭저럭 <laughs> 잘 살고 있어요. 뭔가 병원에 오니까 긍정적으로 더 바뀌는 느낌? 그냥 제가 스트레스 받으면 좋을 것도 없으니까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자. <laughs> 오늘은 곧 있으면 아빠 생신이라 고향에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잠깐 친구 보러 가는 길입니다. 얘도 듣고 얘도 듣고.
내가 그랬지 뭐.
그렇죠?
여기다가 올려놓고 찍어둔 거라. 청주에도.
아빠 씌워줘. 빨리 찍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녹아. 손 조심해, 손 조심해. 그거 써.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불어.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엄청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오늘은 주말인데요. 저는 아직 교육을 받고 있어가지고 주말에 쉬거든요. 그래서 제 대학교 동기인 예씨를 보러 가고 있어요. 저는 드디어 발령 부서도 나왔는데요. 중환자실에 가게 되었어요. 저는 일제망도 중환자실이었고 정말 중환자실 아니면 가고 싶은 곳이 아예 없다 싶을 정도로 중환자실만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운 좋게 일제망이 되어가지고 감사하게 다니고 있어요. 벌써 입사한 지도 25일 차인가? 시간이 진짜 빠르죠. 아무튼 저는 예씨를 만나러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아, 뜨거워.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여기에서. 엄청 자주 올 정도로.
입니다. 이 집 진짜 맛있어요.